안녕하세요. 오늘 콩당손사가 알려드릴 보상 이야기는 교통사고 전방십자인대파열 후유장해에 대한 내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아직 구독 전이시라면 꼭 눌러주세요. 우리 사람의 신체 중 하지 부분을 구성하는 관절로는 고관절, 슬관절, 족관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해당 관절들을 형성하는 뼈에는 허벅지뼈, 정강이뼈, 종아리뼈, 무릎뼈, 발목뼈가 존재한다 할 것입니다. 이러한 하지의 3대 관절 중 슬관절은 허벅지뼈와 정강이뼈가 만나서 관절의 신전과 굴곡 운동을 이루게 하고 걸음이나 달리기 또는 점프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렇게 관절 운동이나 움직임에 있어서 그 기능에 맞게 잘 이루어지는 이유는 뼈 골조직을 꽉 잡아주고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인대와 근육 등이 있기 때문이며, 무릎 관절만 살펴볼 때 전방십자인대, 후방십자인대, 외측 측부인대, 내측 측부인대 등이 무척이나 중요하다는 것을 얘기해 봅니다. 다각적으로 살펴봐야 하는 구조로 이루어진 슬관절은 그만큼 복잡한 형태를 이루고 있고 교통사고에서 자주 다치고 손상되는 부위이며 상해 정도가 심각한 경우에는 전방십자인대파열 진단명을 자주 접하게 된다 하겠습니다. 교통사고 전방십자인대파열 상해는 슬관절에서 대퇴골에 대한 경골의 흔들림 및 전방으로 정상관절 내 범위에서 빠지거나 이탈하는 동요관절이 유발되고 더불어 관절 움직임 제한, 극심한 통증, 부종 등이 함께 발생하겠습니다. 일정 기간 안에 적절한 치료가 이행되지 못하고 방치된 상태로 계속 보행 등의 움직임이 이루어진다면 무릎 관절면 연골이 손상되어 퇴행성 관절염 등이 발생될 수 있겠고, 이를 치료하기 위해 관절 치환술까지 받아야 하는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겠습니다. 콩당손사에게 전방십자인대파열 후유장해에 대한 교통사고 합의금의 보상 처리를 문의하셨던 한 분의 상황을 살펴보면 이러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인터넷 블로그 홈페이지 글을 보고 상담이 가능하다고 하셔서 전화해 보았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무슨 일로 전화하셨는지 얘기해 보시겠어요?
아, 예. 제가 교통사고 전방 십자인대 파열로 다쳐서 후유장해와 합의금에 대해서 문의하려고 하는데요. 보험회사 담당자가 MRI 검사 CD를 달라고 해서 전달했는데 장애율 9%와 과실이 약간 있다고 얘기하면서 합의금에 대한 보상 부분을 전해왔어요. 근데 제가 알아보고 생각한 금액적인 범위보다 지나치게 작아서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해서요.
아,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사고 내용 및 당시 상황을 얘기해 주시겠어요?
그 교통사고가 작년 6월 중순경에 발생했고, 그 친구랑 저녁 식사 후에 주택가 도로를 걷고 있는데 가해 차량이 제 무릎을 충격해서 다치게 되었어요.
그러시면 몇 시에 사고가 발생했고 음주 상태였나요? 또한 교통사고의 장소가 주택가 도로라고 하셨는데 보도의 구분이 있는 곳인가요?
네. 시간은 한 저녁 8시 정도였고, 보도가 없는 곳으로 술은 먹지 않았어요. 그 다리가 너무 아파서 걸을 수가 없었고, 바로 병원에 입원해서 전방 십자인대 재건술을 받은 다음에 지금까지 통원 치료를 받고 있는 상황이죠.
경찰서에 사고 접수하셔서 교통사고 사실 확인서는 발급받으셨나요?
아, 아니요. 가해자가 자기가 100% 잘못했다고 보험으로 다 처리해 준다고 해서 따로 신고는 하지 않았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교통사고 장소가 사람들이 이동이 많고 시간상 주변 환경이 가로등 등으로 시야가 밝은 편이었는지, 그리고 피해자분은 어떠한 색깔의 옷차림이었나요?
주택가 도로라 사람들이 쉽게 다니는 곳이고 저녁이었지만 주변은 밝은 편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흰색 티셔츠에 청색 청바지를 입고 있었어요.
네, 그렇군요. 경찰서 교통사고 사실 확인이 있다면 좀 더 쉽게 사실관계를 파악할 수 있겠지만 얘기해 주신 내용만으로 살펴보았을 때는 피해자분의 과실은 없어 보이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교통사고 현장을 찾아가 한 번쯤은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얼굴 보고 상담이 이행되어야 하겠는데 혹시 시간이 괜찮다면 병원에서 초진의무 기록지, 진단서, 검사 판독지, MRI 검사 영상 CD 등을 구비하셔서 상담하시죠.
아, 네. 혹시 상담비가 따로 있나요?
상담에 대한 비용은 따로 받지 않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교통사고 전문 손해사정사의 도움으로 전방십자인대 파열에 대한 명확한 보상을 받고 싶다면 심도 있는 상담이 필요하다 판단됩니다. 물론 선택은 당사자 본인이 하시는 것이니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 교통사고 전방십자인대파열 피해자분과 직접 만나 면담이 이루어졌고 이 사고에 대해 위임을 받아 업무가 진행되게 됩니다. 전방십자인대 파열은 재건술을 받고 재활치료를 받아도 후유장애 발생이 참 많고 이 피해자분도 정상 무릎 관절에 비하여 다친 부위에 전방동요 8mm가 유발된 상태였습니다. 정확한 당시의 교통사고 상황을 알아보기 위해 현장에 찾아가 살펴보았고 해당 사고를 목격하였던 피해자분의 친구도 만나 진술서까지 받게 됩니다. 손해사정 업무에 필요한 기본적인 입증자료 준비가 완료된 후 깊이 있는 분석이 이루어졌습니다. 대학병원 슬관절 전문의에게 교통사고 전방십자인대 파열에 대한 맥브라이드 후유장애 감정을 받게 되었으며 영구장애 14.5%의 노동능력 상실률이 평가됩니다.
또한 이 교통사고로 발생한 수술 부위 흉터 등에 대해 성형치료에서 소요되는 향후 치료비 부분도 평가받게 됩니다. 이렇게 교통사고 합의금에 대한 손해액 사정 업무의 밑바탕이 되는 모든 사항들이 정리된 후에야 피해자분의 위자료, 일실수익액, 향후 치료비 등의 법률상 손해액 등이 산정되었고 손해사정서 작성과 보험회사 등의 서류 제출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결과적인 부분을 얘기해보자면 시간적으로 많은 의견 진술이 보험회사에 이루어졌고 전방십자인대파열 후유장해에 대한 의견 차이와 피해자 과실 부분을 계속 언급하게 됩니다. 이 건 교통사고의 사실관계상 무과실 적용은 당연한 사실이었고 수상 부위 무릎의 동요 부분도 재차 시행된 감정에 7에서 8mm가 평가되어 노동능력 상실률 14.5% 영구장애 부분도 인정될 수 있었습니다. 피해자분이 너무 성급하게 검사 영상 자료를 보험회사에 전달하였고 교통사고 사실확인원 등을 준비하지 못해 돌고 돌아서 마무리된 전방십자인대파열 후유장해 사례였지만 결과만큼은 당사자분에게 정당한 보상 처리가 이행될 수 있어서 참 뿌듯했던 교통사고 손해사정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욱 알찬 보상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